이스라엘은 미디안 사람들 때문에 힘들고 고통스러웠어요. 어떤 사람들은 집에서 도망쳐 나와서 산속에 굴을 파고 숨어 살았어요. 배고픔을 견디다 못한 사람들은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. 하나님께서는 포도주 틀에서 밀을 타작하는 기드온을 찾아오셨어요.
큰 용사여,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. 너는 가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.
하나님의 사자가 말했어요.
저에게 말씀하시는 분이 주님이시라는 증거를 보여주세요.
하나님의 천사가 기드온의 음식에 지팡이 끝을 대었을 때 불이 반석에서 나와 음식을 태웠어요.
이슬이 양털에만 내리게 해주세요. 이번에는 양털 주변에만 내리게 해주세요.
하나님은 기드온의 기도를 모두 들어주셨어요.
하나님, 이젠 무섭지 않아요. 하나님과 함께라면 어떤 일도 할 수 있습니다.